세월이 쏜살같이 빠르게 지나감을 마주합니다. 돌이켜보면 저희 가정의 삶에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평생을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던 저희 가족을 미국 땅으로 인도하셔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하셨습니다. 낯선 미국 땅에서 자녀들도 하나님의 손길로 키워주셨고 자녀들을 지금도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모든 것은 저의 열심과 잘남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미주평안교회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기쁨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낯선 미국 땅에서 CPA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게 된 기회로 오랜 시간 재정부를 섬기게 하셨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베푸는 기쁨을 알게 하셔서 친교부에서 성도들을 섬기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1대1 제자 양육을 통해 그러한 섬김과 사역보다 더 중요하고 우선시되어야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로 지난날 자연인으로서의 삶에서 이기적인 나중심의 삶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예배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하는 깨달음을 얻게 하셨습니다. 제자 훈련의 시간을 통해서 저는 불확실했던 신앙이 분명하고 명확한 믿음으로 바뀌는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삶의 목적과 가치관도 그리고 부정적인 언어와 삶의 행실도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어짐을 경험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단기 선교의 시간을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파라과이와 멕시코 그리고 중국 단동 지역의 단기 선교를 참석하게 하셔서 비록 언어는 잘 통하지 않았지만 어린 영혼들을 안아주고 섬기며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전해져 오는 은혜를 경험하기도 하였습니다. 뜻하지 않는 고통과 고난의 시간도 경험했습니다. 지난 2년 전 찾아온 뇌출혈 증세로 저의 건강은 급속도로 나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의 시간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 그리고 저를 연단하시고 가꾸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동행 일기를 쓰면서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한다는 그 외침의 소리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